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날씨가 좀 풀렸죠. 그래도 오늘은 낮에 삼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네, 내일은 또 이십이 도 좀 추워졌다가 그래도 토요일 주일부터 해서 월요일 다음 주는 사십 도대까지도 올라가네요. 그래도 조금 강추위가 그래도 좀 잦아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래도 날씨가 괜찮은데 지금 그 캘리포니아의 엘에이 쪽에 산불이 좀 잦아들다가 원래 가장 큰 산불 저쪽 팰리세이즈 그쪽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지금 진화가 됐고 또 그 이튼 파이어 그쪽 동쪽에 그 파사디나 조금 북쪽으로 해서 어, 또 라카냐다라고요. 라크레센타 라카냐다 거기 한국 사람들 많이 사는 데인데 어, 그쪽에 이튼 거기 바로 옆에 있는 이튼 파이어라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그거는 그래도 한 구십오 퍼센트가 잡혔습니다. 거의 이제 잘 잡혔어요. 그런데 또 새로 리버사이드 쪽에도 지금 불이 또 새로 좀 작게는 작지만 일어났고, 에, 그래도 좀 많이 그거는 좀 잘 잡히는 것 같은데 저 북쪽에, 북쪽에 또 그, 어, 그러니까 그 좀 한참 북쪽에 한 엘에이에서 한 한 시간 이상 전에 저희 제가 안식월 갔을 때 오셨던 김재현 목사님이 사셨던 데가 엘에이 북쪽으로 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라, 라 클라리타인가? 에, 산타 클라리타, 산타 클라리타라는 데 사셨는데 그 도시가 한 거의 한 시간을 가야 돼요. 그, 꽤 멀어요. 그 코리, 저 엘에이 코리아타운에서. 어, 그런데 그 거기보다 조금 더 북쪽, 예, 그러니까 엘에이에서 한 한 시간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북쪽으로 가서 거기에 그, 에, 캐스테이크, 에, 레이크라는 게 있는데요. 뭐 작은 레이크지만 아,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휴즈 파이어라고, 어, 지금 아주 그 굉장히 지금 크게, 어, 지금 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어, 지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Hills Fire 거기 굉장히 크게 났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또 삼만 명이 지금, 어, 지금 또 그 삼만 명 정도 어, 지금 또 대피했다고 그러는데요. 어, 이게 지금 계속 재앙입니다. 그래서 그, 어, 그러니까 엘에이 저희 그 코리아타운에서 한, 한 시간 좀 안 걸리는 거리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주 멀지도 않아요. 어, 그래서 지금 또 거기도 한인들이 꽤 살 텐데 좀 한인뿐 아니라 그래서 우리 이제 이런 그 구원금 하기로 했잖아요. 거기에 좀 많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뭐 얼마나 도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조금이라도 우리가 <coughs> 마음을 좀 같이 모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한국은 한국대로 지금 어 굉장히 지금 어 지금 또 대통령 그 탄핵 심판이 헌법재판소에서 계속되고 있고 이 차 지금 변론이 있었고요. 대통령 직접 나갔고 전 국방부 장관도 나왔고 증인으로. 그 사이에 지금 방송통신위원장이 국회에서 탄핵된 소추되었는데 지금 탄핵이 기각됐습니다. 그래서 백칠십 며칠 만에 복귀했다 그러네요. 어, 사실 탄핵이 너무 많이 되긴 했죠. 지금 이전에는 탄핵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 국회 들어와서 지금 굉장히 많이 탄핵이 됐는데 탄핵 소추가 된 거죠. 헌법재판소가 너무 바쁘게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사 대 사로 갈렸는데 여섯 명 이상이 되어야 이게 인용이 되니까 기각됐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저 미국도 미국이 굉장히 좀 복잡한데 어, 지금 이 지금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그 지금 그 어, 지금 자기가 그 남부에 남, 미국 남부 국경에 지금 군인 천오백 명 배치했고요. 예, 그리고 그 또 지난번 왜 그 펜실베니아에서 이제 유세할 때 예, 총 맞을 뻔했잖아요. 총 맞았죠. 여기 이게 귀를 귀를 뚫었다 그러는데 어, 어쨌든 그 귀 여기를 예, 근데 귀 그 어쨌든 그때 그 총탄을 막았던 경호원을 경호국장에 예, 발탁 발탁했다 그러네요. 예, 그래서 미 비밀 경호국 신임 국장. 예, 그래서 그때 아주 뭐 어, 자기를 굉장히 이렇게 엄호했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어, 예, 그래서 지금 어, 게다가 지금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 행정명령 내린 게 우리가 지금 굉장히 그 관심 있는 게 예, 저거잖아요. 그, 이, 그, 저 추방하는 거죠. 불법 체류자들. 근데 그 트럼프 대통령 그 취임식 날 그 설교를 한 성공회 여자 사제죠. 성공회 맞죠. 근데 거기서 대, 대통령님 하면서 어, 지금 이 불안에 떨고 있을 불법 체류자의 자녀들과 어, 그 그런 예, 사람들을 좀 또 성소수자들을 생각해 주십시오. 뭐 이러면서 에, 아주 그 도발적으로 사실 한 거죠. 용기 있게 한 거예요. 용기 있게. 네, 트럼프가 별로 기분이 안 좋았을 거예요. 거기서 바로 그 앞에 있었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거 완전 무슨 좌파 목회, 목사고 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래서요. 트럼프 지금 그 이, 어, 그 이민자, 불법 이민자, 지금 이민자가 아니라 체류자죠. 불법 체류자를 지금 추방하는 예, 그러한 일에 있어서 어, 지금 현재 그 이미그레이션 시스템을 갖다가 너무 지금 마비시키는 그런 결정들이다. 이렇게 지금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인력이 딸려요. 지금 그렇게 다 하기에도. 그리고 지금 망명 같은 거 다 보류하고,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그 이제는 그 한인 변호사들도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확실한 거에 확실해요. 그게 영주권자와 시민권자의 자녀만 미국 여기서 태어나는 경우 미국 시민권자가 되는 거예요. 그 주재원도 안 되고 유학생도 안 되고 합법적으로 체류하는 다른 어떤 예, 워크비자도 안 되고 그 불법 체류자는 당연히 안 되고 방문자도 안 되고 영주권자 시민권자만 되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그런 것을 에, 우리 좀 생각해 봐야 되고요. 제가 그 저는 영주권자로서 살 때 미국에 이민 올 때 딱 스무 살 되고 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성인이 스무 살, 이십 세고 한국에서 이제 투표할 수 있는 게 이제 이십 세 이상인데 였는데 지금은 십팔 세인가 그렇게 낮춰졌죠. 어, 그런데 한국에서 한 번도 투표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투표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나이가 안 됐으니까. 미국 와서는 오 년 동안 또 영주권자로 있으면서 한 번도 투표를 못했어요. 당연하죠. 외국인이니까, 영주권자는 외국인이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 법 중에 제일 이상한 법이 그거 같아요. 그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 이런 선거에서는 이제 외국인이 당연히 투표를 못 하는데 그 지방선거 있잖아요. 도지사나 무슨 저 자치제 단체장 뽑는 뭐 이런 거. 지방선거는 외국인 영주권자도 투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이상한 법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좋다, 잘못됐다, 뭐, 뭐 옳다가 아니라 이상하다. 상식적으로. 왜냐하면 그 나라에서 그러면은 우리 한국 사람이 그 다른 나라에 가서 영주권자인데 그 도지사 뽑고 여기 미국 같으면 주지사 뽑는 선거에 미국 영주권자가 투표할 수 있냐? 못 하거든요. 근데 내가 미국 사람인데 한국 가서 영주권을 얻었다. 그러면은 도지사 뽑는데 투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상하죠. 특혜를 주는 거죠. 여기서는 당연히 안 되는데 한국 가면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미국 시민도 할 수 있으니까 영주권자가 되면. 그러니까 그 외국인인데 어떻게 투표가 가능한가? 이게 참 너무나 에, 불가사의한 일이고요. 에, 그래서 그 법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이유가 있겠죠. 그렇게 만든. 앞으로 이제 미국 이민 정책이 더 타이트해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민 사회에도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와중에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배워야겠죠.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그 전에 이제 삼십팔 년 된 병자 고치셨다가 안식일에 고쳤다 그러면서 뭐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내가 아직 나도 일한다 하니까 아버지와 동급이냐 하나님과 동급이라고 나왔다고 또 난리치고 유대인들이 막 죽이려고 하고 이러니까 유대로는 안 가시고 주로 갈릴리에서 다니셨어요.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어, 이 초막절이라는 것은 그 출애굽했을 때 모세 인도로 출애굽했을 때 그 광야 생활을 초막을 초막 즉 장막을 치고 광야 생활했던 것을 기념하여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이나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Festival of Tabernacles, 예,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유대인 큰 명절입니다. 유월절과 더불어서 이 초막절이 굉장히 큰 명절이고요. 예, 그런데 지금 어, 형님이 행하시는 일을 지금 제자들도 보도록 유대로 가십시오. 여기서 여기 즉 이 갈릴리, 특히 나사렛은 완전 촌동네, 조그만 동네고요. 이렇게 촌구석에서 썩을 게 아니라 유대로 가서 저 서울로 가서 이 시골에서 썩지 말고 서울 가서 큰일 하시려면 서울로 가십시오 이거예요. 거기서 자기를 드러내십시오. 예, 이렇게 썩, 썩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묻혀서 일하는 사람 없다는 겁니다. <coughs> 네, 어, 이상하게 이게 아침에 이걸 하다 보면 말을 하니까 이게 먼지가 들어가서 그런지 안 나오던 재채기도 나와요. 평소엔 거의 재채기를 안 하거든요. 또 이상하게 또 막 전화도 오고 그러잖아요. 또 이 시간에. 참 이상해요. 전화가 교회에 거의 안 오는데 요즘엔 전화로 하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네, 어쨌든 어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왜 이 총구석에서 썩냐 이거예요. 저기 저, 저 수도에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당당하게 자기를 드러내면서 좀 유명해지라 이거예요. 유명해지라. 지금 이런 데서 이렇게 할 게 아니다. 근데 사실 이게 조롱하는 겁니다. 이 형제들이 조롱하는 거예요. 왜 조롱하느냐? 그 형제들도 예수님을 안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저 표적 행하시면서 사람들 앞에 이렇게 쇼맨십, 좀 쇼하고 막 유명해지는 걸 원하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의 형님들, 자기들의 형님도 몰라요. 자기 같이 자랐는데도. 그리고 자기들이 같이 자랐는데 아 무슨 형이 무슨 뭐라고 지금 그렇게 하냐 지금. 그러면서 지금 안 믿는 겁니다. 자기 형인데 메시아라고 믿지 못하는 거죠. 어, 같이 자랐으니까. 네. 이 중에 누가 있었냐? 바로 야고보가 있었어요. 이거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그게 예루살렘 초대교회 이제 목회자, 저 담임 목사나 마찬가지였잖아요. 이 야고보도 그런, 야고보가 주로 그런 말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유다서 쓴 유다. 그 유다는 주다스가 아니라 주드라고 하죠. 영어로 주드. 그래서 그 이런 유, 저 야고보, 유다 이런 형제들이 아이 형님 왜 여기서 썩고 있어요? 저기 저 예루살렘 가서 좀 유명해지세요. 거기서 좀 이런 일 하면서 유명해지세요. 인기 끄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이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지금 여기 너희라고 하는 게 단지 형제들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일반적인 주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 나의 때, 이게 바로 그 카이로스입니다. 우리 지금 흐르는 그 시간 크로노스가 아니라 어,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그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즉 이 말은 나의 때, 즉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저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써 인류를 구원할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그 목적을 이룰 때가 아직은 아니다 이거예요. 아직은 아니다. 아직 아니다라는 것은 이제 앞으로 온다는 얘기죠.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즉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아무 때나 자기 마음대로 하며 산다는 겁니다. 세상이 왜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데 나는 미워하느냐? 내가 세상의 일들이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이거예요. 세상을 반해서 계속 악을 지적하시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 하시니까 이 세상이 싫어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미워하는 거예요. 특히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 말은 놀랍게도 유대인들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자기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라 생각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세상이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게 악하다고 하니까 미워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예, 그러니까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다. 즉 아직 그 이 땅에 온 목, 그 사명을 이룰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 아니하겠다. 어, 그러니까 이 지금 이번 초막절에는 내가 안 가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 말, 근데 사실 가세요. 조금 있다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그럼 예수님이 거짓말했는가? 지금 보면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해놓고서는 몰래 가셨거든요. 형제들 먼저 보내고 나중에 갈릴리 있다가 조금 더 있다가 몰래 가셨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나 안 간다 그러다가 갔다. 그 예수님 죄가 없으신 분인데 이거 거짓말했으니까 그럼 죄를 지은 거 아니냐. 근데 이게 요한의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 이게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절에 내가 예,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 이 말은 이번 명절, 이 초막절이 내가 이 땅에 와서 이룰 그 사명을 행할 때가 아니다 이거예요. 아직 시간이 남아 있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있다가 이때가 사역 이 년째인가 그렇죠. 어, 조금 더 있다가 이제 그 사명을 이루는데 아직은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이루려고 이, 내가 이번에 가는 것은 아니다 하신 말씀이고요. 예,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올라가신 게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올라가시는데 그 뜻을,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가시는 건 아니에요. 십자가 달리기 위해서. 어, 그것도 이 제, 형제들은 드러내라 그랬잖아요. 유명해지라고. 좀, 좀 다 보는 앞에서 다 해갖고 유명해지시라고. 왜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능력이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조용하게 하느냐. 좀 많은 데서 그렇게 해서 좀 유명해져라. 근데 예수님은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셨습니다. 은밀하게. 그러니까 사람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명절이 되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 전에 와서 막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고 그 장사하는 사람들 막 쫓아내셨잖아요. 채찍 휘두르시고 막 쫓아내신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초막절이 되니까 이 유대인의 그 중요한 절기니까 그 예수가 이번엔 안 왔나? 나사렛 예수 어딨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찾더라, 이거 찾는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그분은 굉장히 훌륭한 분이라고, 또 어떤 사람은 아니다, 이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다, 뭐 이러면서 어, 좋은 의견 나쁜 의견 다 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이라는 건 특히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드러나게 예수에 대해서 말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의 특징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죠. 자기가 기준이죠. 에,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하신 이것이 에, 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세상은 나를 미워한다. 너희는 미워하지 않는다. 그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면 결국 자기 방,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거고요. 이 세상의 방식을 거부한 사람이 바로 어제 수요 예배 때 다루었던 아리스도불로 같은 사람입니다. 아리스도불로. 어, 그래서 그 어제 수요 예배, 예, 못 오신 분들은, 예, 오신 분들이야 뭐 상, 들으셨으니까 괜찮지만, 제가 스스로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이제 헤롯, 헤롯 가계에 대한 가문에 대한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물론 수요 예배 때는 이제 책을 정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신구약 그 중간사, 어, 중간사 수업이라는 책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제가 그 영상도 찾아보고 다른 것도 좀 보면서 이제 준비를 해요. 나름대로 이전에 말씀에서 했던 것도 좀 참고하고. 그런데 어, 특히 헤롯 가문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크게 와닿는 게 많습니다. 참 은혜가 되었어요. 특히 아리스도불로 같이 그 로마서 십육 장 십 절에 딱 한 번 나오는 이름, 헤롯 대왕의 그 여러 아내들 중에 둘째 부인 에, 요한 에, 저기 저 마리암네 일 세 그 어, 하스몬 가문, 그 마카비 집안 그 하, 하스몬 가문의 공주였던 마리암네 일 세와 혈통 때문에 그 결혼을 했죠. 거기에서 나온 아들 알렉산더와 알레, 아리스도불로 그랬는데 그 마리암네도 죽이고 알렉산더와 아리스도불로도 다 죽이고, 근데 그 아리스도불로의 에, 자녀들이 있었는데 그 자녀 중에 유명한 사람이 성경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헤롯, 벌레 먹혀 죽은 그 헤롯, 그 사람이 헤롯 아기, 아그리파 일 세죠. 에, 그리고 그 사람의 형제가 아리스도불로였고, 그, 그러니까 그 아버지 이름을 그대로 이제 따서 지었죠. 그런 경우 많잖아요. 지금도 시니어, 주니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니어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어, 누이가 바로 그 이 헤로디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헤롯, 그리고 어, 로마서에 나오는 아리스도불로, 그리고 이 또 복음서에 나오는 그 헤롯 안디바와 결혼한 세례 요한 죽인 헤롯과 그 헤롯은 헤롯 안디바죠. 그 헤롯과 결혼한 어, 헤로디아. 이들이 이제 다 형제였어요, 서로. 예, 남매였습니다. 그런데 예, 그 헤로디아와 아, 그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완전 권력에 집착한 사람들이었고요. 아리스도불로는 놀랍게도 역사적인 사료에 의하면 어, 그 왕위 승계 그 다음 서열이었는데도 로마에 남았어요. 유대로 안 돌아갔습니다. 로마에 유학 왔다가 이제 정, 살고 있었죠. 굉장히 그 유학파였고 서, 서열도 높았고 또 그 로마의 인맥도 많았던 그 사람은 언젠가 예수님을 믿은 겁니다. 어떻게 해서 믿었는지 어떻게 뭐, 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을 확실히 믿었고, 그리고 이제 에, 죽었어요. 주후 사십팔 년에. 예. 그리, 근데 에, 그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저 벌레 먹혀 죽은 때가 주후 사십사 년. 근데 아그리 저기 아리스 그의 형제 아리스도불로는 사 년 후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 동안 분봉왕 자리가 공백이었는데 유대에 총독만 있었고 총독을 또 파견한 거죠.
로마가. 그러니까 아리스토불로가 유대로 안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사 년 동안. 그리고 이, 이 로마에 살고 있다가 죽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한 십 년쯤 후에 쓰인 로마서에서 바울이 그 아리스도불로의 권속들, 즉 가족들에게 문안하라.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로마에 살고 있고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란 얘기 아니에요? 아리스도불로는 한 십 년 전쯤 죽었고, 예. 그러니까 그 십 년 전에 아리스도불로가 죽었지만 그 아내라든지 자녀라든지 이 그 가족들이 계속 신실하게 로마 교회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계속 거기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아니죠. 로마서 쓰면서 바울이 그들을 언급해요. 그 아리스도불로의 가족들을. 어, 그러니까 아리스도불로도 그렇고 그 가족들도 그렇고 그 서열이 높은 왕위 계승에 아주 높은 왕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는 거예요. 그 세상의 길을 포기한 겁니다. 그 추한 길, 더러운 길, 피 묻히고 남을 짓밟고 그런 길을 포기하고 진정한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자기들도 가겠다고 그 길을, 그 신앙을 지킨 거예요. 로마에서. 높으신 분들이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헤롯 가문의 그 그런 어떤 찬란한 화려한 그런 걸 추구하지 않고요. 그런 것들은 부질없다는 거죠. 악의 길이라는 거죠. 그런 악한 길을 나는 가고 싶지 않다. 그래서 결단하고 유대에 가서 왕이 되는 게 아니라 로마에 나와서 성도로 살다가 죽었고 그 가족들은 계속 신앙생활하고 있고. 참 이 얼마나 아름다운 가족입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 세상의 길을 거부한 사람들. 예, 그러니까 우리 이런 예수님의 길. 근데 이 형제들은 아직도 그 세상의 길을 보고 있는 거예요. 어, 헛된 길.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신 길 우리도 뒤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아, 정말로 어, 이 예수님의 길을 정말 따르기 원합니다. 그 좁은 길이고 힘든 길이지만 생명의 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저희들이 이 세상의 관점, 자기의 뭔가 원하는 걸 이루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게 뭘까? 내 삶을 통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그것을 끊임없이 찾고 생각하고 발견하고 또 그대로 행하는, 예, 그래서 우리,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종들이 되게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어, 따뜻하게 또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아, 내일 뵙겠습니다.